네, 이번 시간에는 신용카드 발행세액 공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용카드 발행세액 공제는 우리가 일반 개인 사업자한테 가는 혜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법인은 혜택이 없습니다. 이 신용카드 발행세액 공제는 뭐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현금 매출 있는 사업체들은 매출이 다 안 드러나잖아요. 근데 신용카드 발행액, 그러니까 신용카드 매출이 있는, 또는 여기서 말하는 신용카드는 현금 영수증 포함입니다. 현금 영수증하고 신용카드 매출은 다 드러나는 세금이잖아요. 세무서에서, 국세청에서 바로 포착이 가능합니다. 이런 매출이 있는 개인 사업자들이 매출 신고하는 신용카드랑 현금 영수증 발행분에 대해서는 세금을 차감해 주겠다, 이런 차원입니다. 현금 매출만 있는 데들은 다 드러나지 않으니까 뭔가 형평성 차원에서 혜택을 더 줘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과세자 중에 영수증 교부 사업자와 간이과세자가 부가가치세 과세되는 재화 용역을 공급하고 신용카드 매출전표, 현금영수증, 직불카드를 발행하거나 뭐 전자화폐로 결제하는 경우에는 일 점 삼 퍼센트를 공제해준다. 그러니까 법인은 안 되고요. 개인 사업자 중에 일반 과세자나 또는 간이과세자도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 최종 소비자를 상대로 하기 때문에 보통 현금 영수증이나 신용카드를 발행하죠. 세금계산서 발행은 사업자끼리 하잖아요. 그러니까 최종 소비자라는 말은 대부분 상대방이 사업자가 아닌 경우 그런 분들 상대로 하는 대표적인 음식점, 소매업 이런 데가 되겠죠. 이런 데서 카드 매출액, 현금 영수증 매출액, 공급 대가 기준입니다. 그 금액의 일 점 삼 퍼센트를 세액공제해 주는데 간이과세자면서 음식점 숙박업을 영위하면 이 점 육 퍼센트까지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그러나 한도 끝도 없이 해주는 게 아니고 연 지금 현재 오백만 원인데요. 그래서 매출액 큰 음식점들은 상반기 이백오십, 하반기 이백오십 이렇게 나눠서 넣잖아요. 보통 물론 뭐 몰아서 상반기에 많이 받고 하반기에 조금 받고 이래야 되는데 한도가 오백인데 이번에 경기 악화되고 뭐 고용 창출이 안 되고 뭐 이래서 칠백으로 늘렸다는 얘기가 있는데 요거는 부가세 신고 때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 한도를 뭐 칠백으로 늘린다 이랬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칠백으로 보시고요. 그래서 일 점 삼 퍼센트 또는 간이면서 음식 숙박업 이 점 육 퍼센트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업종을 보시면 세금계산서 교부가 불가능하거나 현저히 곤란한 사업을 영위하는 사업자로서 최종 소비자에게 재화용역을 공급하는 다음에 개인 사업자가 가능하다. 법인은 제외된다. 소매업, 음식점, 숙박업, 뭐, 목욕, 이발, 미용, 여객운송, 입장권 발행업, 그 다음에 변호사, 변리사 같은 이런 전문 자격사의 공급가액 중 사업자가 아닌 자와 최종 소비자와 거래한 사람들, 그 다음에 건설업, 어, 운수업, 주차장업 등이 주로 사업자가 아닌 사람하고 거래를 했을 경우, 이럴 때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법인은 제외된다는 거죠. 한도가 원래 오백이었는데 이제 칠백으로 변동됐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요. 요 박스 안의 내역이 방금 제가 강조했던 부분이고, 하나 더 강조할 것은 여기 보시면 제조업, 도매업, 부동산 매매업 등은 제외된다. 요게 함정입니다. 우리가 개인 사업자라고 해서 제조업을 하는 사장님이 카드 발행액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일 점 삼 퍼센트 세액공제 해줬다가는 큰일 납니다. 도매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남대문 이런 데 도매업 하는 사장님들 거 이런 거 일 점 삼 퍼센트 세액공제 안 되고요. 뭐 저기 뭐 아크릴 이런 거 명, 을지로 가면 명패 제작 뭐 이런 것들 많잖아요. <clears throat> 대부분 제조업 많이 하시는데 그런 분들 거 일 점 삼 퍼센트 세액공제 하시면 안 됩니다. 업종 제한 이거 있다는 거, 제조업, 도매업 정도는 반드시 머릿속에 기억하십시오.